지구 반대편인 아르헨티나에서 5.18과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 이야기들을 사진으로 풀어낸 전시회, 오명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하얀 숄을 머리에 쓴 한 노인이 덤덤한 표정으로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습니다. 누군가를 애타게 찾고 있는 듯한 표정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안타까움을 자아냅니다.
그 일명 더러운 전쟁 내지는 추악한 전쟁이라고 하는 그 기간 동안 군부 독재로 인해서 사망 실종자들이 3만 명 정도가 발생이 됐고요.
국가의 불합리한 폭력 아래 사라진 가족들을 찾는 이들에게서 작가는 우리나라 5월 민주화 운동의 핏빛 절규를 떠올렸습니다.
국가 폭력에 의해서 자식을 잃은 어머니들을 주제로 삼아서 사진을 찍었기 때문에 또 우리 그 광주 5월 어머니 사진을 찍으면서 아르헨티나도 역시나 그
관람객들의 반응 또한 숙연합니다.
뭐 굉장히 침울하고 암울한 그런 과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많이 슬퍼요.
너무 쓸쓸해 보여서 제가 대신 딸이 돼주고 싶었어요.
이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.
작가는 이번 전시를 통해 5월을 주제로 한 모성애를 말하고 싶었다고 전합니다.
하나 어머니의 그 모성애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이 모성이 지금의 평화를 저는 이뤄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어머니들의 심정을 비단 광주 어머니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모든 민주화 과정에서 일어났던 어머니들의 심정을 같이 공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나라로부터 자식들을 잃은 어머니들의 절규. 5.18을 점점 기억 속으로 지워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. CNB뉴스 오명신입니다.